뭐야 뭐. 강초편이나 들고 말이야. 어, 할머니네? 아야, 저기서 뭐 하시는 거지? 어?
할머니, 괜찮으세요? 자야.
고맙구나.
저 녀석이?
여기 받으세요.
기특하구나. 정말 고마워.
이제 어떡하지?
왜 풀 죽은 얼굴로 앉아있어?
별일 아니거든. 상관 마.
아하, 또 엄마한테 야단 맞았구나, 부.
그렇게 시시한 문제가 아니라니까. 내 말이 맞지, 타마야?
그래, 이번엔 엄청 큰 일이야.
할머니가 늦으시네. 아까 넘어지셨을 때 어딜 다치셨나? 어?
어머나, 수리야, 어디 가려고?
아니요. 그보다 왜 이리 늦게 오세요? 걱정했잖아요.
미안하구나. 오다가 생선 가게에 들렀더니 시간이 이렇게 됐지 뭐니.
그래서 우리 둘까지 강초랑 말을 못하게 됐지 뭐야.
아, 그런 일이 있었구나, 부.
이제 어떡하면 좋을지 모르겠어.
아, 어제 한 싸움 같은 건 잊어버릴 정도로 즐거운 일이 생겨서 와 하고 화해하면 진짜 좋을 텐데 말이야.
그런 일이 생기길 바라는 건 무리일걸.
그야 그렇지만.
아, 도둑잡기는 어때, 부?
도둑잡기?
응. 실은 지난 설날에 친척들이 모여서 도둑잡기 같은 게임을 했었거든. 그때 사촌 동생이랑 싸움을 했는데 게임 중에 저절로 화해했다부. 그러니까 다 같이 도둑잡기를 하면 수리랑 강초도 화해할 거다부.
봐봐, 그런 유치한 놀이를 해봤자 화해할 리 없잖아.
그럴까 부.
응, 그렇지 않아.
왜?
도둑잡기 같은 즐거운 게임을 하는 건 참 좋은 생각 같아. 수리랑 강초도 불러서 다 같이 게임 대회를 여는 거야. 과자도 먹으면서 말이야.
와, 파티처럼 말이지.
그래, 다 같이 모여서 신나게 놀다 보면 자연스럽게 화해할 수 있을 거야.
역시 넌 머리가 좋다니까.
틀림없이 그럴 거다부.
좋았어. 타로랑 나도 도와줄게.
뭐? 진짜로?
<laughs> 우리한테도 책임은 있으니까.
좋아. 그럼 작전 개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아주 친절한 꼬마를 만났지 뭐니.
네?
채소 가게 앞에서 넘어졌는데 마침 지나가던 꼬마가 할머니 괜찮으세요? 하며 이렇게 세워줬단다. 착하고 친절한 아이였어.
그 녀석은 친절하지 않아요.
어떻게 그 애를 아니?
우연히 지나가다 봤어요. 그 애가 우리 반 강초라고요. 청소도 땡땡이 치는 아주 뻔뻔한 녀석인걸요. 어젠 억지로 빗자루를 뺏으려다 날 넘어뜨렸다고요.
어?
그리고 사과도 안 했어요. 그래서 평생 그 녀석이랑은 말 안 하기로 했어요.
그래. 근데 넌 정말 괜찮니?
네?
생각해보렴. 매일 같이 공부하고 밥을 먹고 같이 노는 같은 반 친구일 텐데. 속으론 미안해서 사과하고 싶은데 쑥스러워서 말을 못하는 걸지도 몰라.
실은 강초가 방금 전에 사과하러 왔었거든. 어제는 너한테 미안했었다고.
강초도 네가 다쳤다고 얼마나 걱정했는지 몰라.
어?
아깐 정말 미안했어.
괜찮아. 난 신경 안 쓰니까.
다행이다.
더 할 말 없어?
내일 친구들이랑 우리 집에서 게임 대회를 열기로 했거든. 수리야, 너도 우리 집에 안 올래?
게임 대회라고?
그리고 다음 날.
이봐 마루코, 왜 저 녀석까지 불렀어?
수리가 온단 말은 안 했잖아.
자, 자, 얘들아. 다 잊고 오늘은 즐겁게 게임이나 하자.
그래, 그럼 무슨 게임부터 할까?
내가 해적권 뽑기 게임을 가져왔다부.
이거 엄청 아슬아슬한데. 아, 얘들아, 어서 하자.
가슴이 두근거려. 겨우 넘어갔네.
내 차례네. 아휴, 혹시 내가 걸리면 어떡하지? 아, 어디가 좋을까?
이제부터 시작이다부.
<laughs> 어서 해.
재촉하지 마. 그러다 진짜 걸릴지도 모른단 말이야, 부.
이번엔 내 차례야. <laughs> 다음은 수리 너야.
수리야, 잘해?
좋아, 정했다! 예!
수리야, 괜찮니? 우리 다른 게임 하자. 아, 뭐가 좋을까? 아, 카드 게임은 어때?
만세! 3등이다, 부!
어떡하지? 아무래도 이대로 가면 수리가 또 질 것 같은데. 하필이면 이럴 때 이기는 패가 나온다. 아, 미안해, 수리야. 어이, 이제 남아있는 사람을?
그래, 바로 그거야. 어서 뽑아.
미소 띈 걸 보니 조커라군. 예! 만세, 내가 이겼다! <laughs>
그럼 다음엔 뭘 할까? 아, 오늘은 재밌는 게임이 너무 많아서 뭘 해야 할지가 정말 고민이야. 그치, 타마야?
그래.
이게 아니잖아. 왜 아까부터 하필 수리만 계속 꼴등인 거야?
아무래도 난 그만 가야겠어.
뭘? 벌써 가다니 말도 안 돼.
그래, 맞아. 조금만 더 놀자.
그치만 아까부터 지기만 하는 걸.
이럴 수가. 어떡하면 좋지?
얘들아, 간식 먹으렴.
아, 엄마, 고맙습니다.
우와, 도너츠라 코코아다.
아줌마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부. 맛있어요, 부.
여태껏 먹어본 도너츠 중에 최고로 맛있어요. <laughs>
고맙구나. 많이들 먹으렴.
자, 수리야, 너도 어서 먹어봐.
그래, 정말 맛있어.
정말이네. 진짜 맛있어.
그렇지. 마음껏 먹어.
정말 끝내주는 맛이다. 그럼 하나 더.
어?
이제 난 됐어.
나도 필요 없어.
안녕히 계세요.
그래, 또 놀러 오너라.
네. 안녕.
다들 조심해서 가. 괜찮을까? 아, 겨우 끝났네.
어떻게 됐니, 마루코? 수리 기분이 별로인 것 같던데.
아무래도 실패한 것 같아요.
그래. 그래도 힘을 내. 같은 반 친구들이니까 곧 화해할 거야.
그럴까요, 엄마? 아, 목도리잖아. 수리야, 잠깐만!
무슨 일이야?
이거 네 목도리가 맞지?
아, 응.
오늘은 미안했어. 애들이랑 다 같이 모여서 재미나게 놀면 너랑 강초도 화해할 줄 알았는데 미안해.
난 괜찮아. 네가 잘못한 게 아닌걸 뭐.
어?
어이!
어?
응.
그게 뭐야?
이건 베이거나 상처난 데 바르는 약이야.
뭐?
잊지 말고 발라. 자, 그럼.
그것 봐. 방금 강초가 미안하다고 너한테 사과한 거야.
이따위 연고를 주기보단 처음부터 청소를 땡땡이 치지 않았으면 더 좋았잖아.
자, 그럼 나도 가볼게. 안녕.
잘 가. 저 마루코!
어?
오늘 고마웠어.
내일 봐.
너도 잘 가. 똑바로 청소하지 못해? 구석구석에 낙엽이랑 먼지가 그대로 있잖아. 잘 좀 쓸라고.
아, 시끄러.
어머, 수리랑 강초가 서로 말하고 있어. 우리도 모르게 언제 둘이 화해한 걸까?
에이, 화해했다기보단 원래대로 돌아왔다는 게 맞을걸.
넌 늘 대강대강 넘어가려 한다니까.
내가 언제?
언제긴 언제야, 늘이지.
솔직하지 못한 두 사람 때문에 고생을 했지만
잔소리 대마.
지금 뭘 했어?
아무쪼록 화해해서 다행이라고 여기는 마루코였다.
그만 좀 하라고.